삼백육십오 성경 읽기 새 한글 성경. 오늘 읽으실 성경은 이사야 사십구 장부터 오십이 장까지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여호와의 종의 노래 이. 나의 말을 들어보세요. 바닷가에 사는 여러분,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먼 곳 백성 여러분, 여호와께서는 나를 아기 집에서부터 불러주셨습니다. 나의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나의 이름을 기억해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입을 날카로운 칼처럼 만들어 주셨고 여호와의 손 그늘 속에 나를 숨겨 주셨습니다. 나를 뾰족한 화살로 만들어 주셨고 여호와의 화살통에 감추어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의 종이다, 이스라엘아. 너를 통해 내가 영광을 드러내 보이겠다. 그런데 나로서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헛수고만 했구나. 아무것도 아니고 헛된 것에 나의 힘을 다 썼구나. 그렇지만 나에 대한 판단은 여호와께 달려있고 나의 보상은 나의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나를 빚으셨습니다. 여호와의 종으로 삼으려 하신 것입니다. 야곱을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여호와께로 모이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눈에 존중받게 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별일 아니다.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켜 세우는 것은, 또 이스라엘 가운데 보호받은 사람들을 돌아오게 하는 것은 내가 너를 민족들의 빛으로 삼겠다. 나의 구원이 땅끝까지 이르게 하려는 것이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되사시는 하나님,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얕보이는 이스라엘에게, 민족이 역겨워하는 이스라엘에게, 통치자들의 종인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임금들이 보고 일어서며 고위 관리들이 엎드려 절할 것이다. 진실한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 너를 골라 뽑았기 때문이다. 종을 이스라엘의 언약으로 삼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은총의 때에 내가 너에게 대답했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와주었다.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너를 백성의 언약으로 삼았다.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황폐해진 땅을 다시 나누어 주려 한 것이다. 갇힌 사람들에게는 나와라 하고 말하려 한 것이다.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너희 모습을 드러내라 하고 말하려 한 것이다. 길에서 그들이 풀을 뜯어먹을 것이고 모든 민둥산에 그들의 목장이 있을 것이다. 그들이 배고프지 않고 목마르지도 않을 것이다. 불더위도 태양도 그들을 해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의 자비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그들을 이끄시고 샘물로 데려다 주시기 때문이다.
내가 나의 모든 산을 길로 만들겠다. 나의 큰 길들은 높아질 것이다. 보라, 이들이 먼 곳에서부터 올 것이다. 보라, 이들이 북쪽과 서쪽에서부터 올 것이다. 이들이 아스완 땅에서 올 것이다. 기뻐 외쳐라 하늘아, 기뻐 뛰어라 땅아, 기쁨의 소리를 터뜨려라 산들아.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백성을 위로하셨으니 여호와의 불쌍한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실 것이니. 시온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런데 시온은 말하는구나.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셨다. 주님이 나를 잊으셨다. 여자가 자기 젖먹이를 잊을 수 있겠느냐? 자기 뱃속에서 난 아이를 가엾이 여기지 않겠느냐? 이 여자들은 잊는다 할지라도 나만은 너를 잊지 않겠다. 보라, 손바닥 위에 내가 너를 새겨 넣었다. 너희 성벽은 언제까지나 내 앞에 있다. 너를 다시 세울 사람들이 서두른다. 너를 헐었던 사람들과 너를 쑥대밭으로 만들었던 사람들이 너한테서 떠나가 버릴 것이다. 너희 눈을 돌려 사방을 둘러보아라. 그들이 다 모여서 너에게로 왔다. 내가 살아있음을 걸고 분명히 말한다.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 모두를 장신구처럼 몸에 걸치고 신부처럼 그런 것들을 동여맬 것이다. 쑥대밭이 된 곳들과 황폐해진 곳들과 헐린 곳들이 많았던 땅이 너희 땅이었다. 이제는 그 땅이 거기 사는 사람들 때문에 비좁을 것이다. 너를 집어삼켰던 사람들은 떠나갈 것이다. 네가 빼앗겼던 자녀들이 다시 너희 귀에다 대고 말할 것이다. 나한테 줘봐요, 장소가. 자리를 나한테 내주세요. 내가 살 수 있도록. 그러면 네가 마음속으로 말할 것이다. 누가 나한테 이 아이들을 낳아주었지? 나는 자식을 빼앗겼고 다시 아이를 가질 수 없었는데, 사로잡혀왔고 쫓겨났는데 이 아이들을 누가 키워주었지? 여기 나만 남아있었는데 이 아이들이 어디서 왔지? 백성들을 구하시는 하나님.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민족들을 향해 나의 손을 들고 백성들을 향해 나의 깃발을 올리겠다. 그러면 그들이 너희 아들들을 품에 안아 데려오고 너희 딸들을 어깨에 올려 데려올 것이다. 임금들이 너희 양아버지처럼 되고 그들의 귀부인들이 너희 유모처럼 될 것이다. 그들의 얼굴이 땅에 닿도록 너에게 엎드려 절하고 네 발의 먼지를 핥을 것이다. 그러면 네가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것을, 나를 바라는 사람들은 창피당하지 않으리라는 것을. 용사한테서 전리품을 빼앗을 수 있습니까? 포로가 폭군한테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그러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포로도 용사한테서 빼앗아 올 수 있고 전리품이 폭군한테서도 빠져나갈 수 있다. 너와 다투는 사람과 내가 직접 다투겠다. 너의 자녀들을 내가 직접 구해내 주겠다. 너를 억누르는 사람들에게 자기 몸을 먹게 만들겠다. 그들이 새 포도주에 취하듯 자기 피에 취할 것이다. 그러면 몸이 있는 것마다 알게 될 것이다. 나 여호와가 너를 구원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야곱이 섬긴 강한 하나님이 너를 되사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사야 오십 장 자신의 범죄 때문에 쫓겨난 이스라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디에 있느냐? 내가 내보낸 너희 어머니 갈라선다는 증서가, 나에게 돈을 빌려준 사람 어느 누구에게 내가 너희를 팔아 넘겼다는 것이냐? 보라, 너희 잘못 때문에 너희가 팔려간 것이고 너희 범죄 때문에 너희 어머니를 내보낸 것이다. 내가 왔는데 왜 아무도 없느냐? 내가 불렀는데 왜 대답하는 사람이 없느냐? 정말로 내 손이 짧아서 못 구하겠느냐? 구해낼 힘이 나한테 없겠느냐? 보라, 꾸지람 한마디로 내가 바다를 말린다. 강들을 사막으로 만든다. 그러면 물이 없어서 그곳 물고기가 고약한 냄새를 풍기고 목말라 죽을 것이다. 나는 하늘을 어둠으로 옷 입히고 그 옷을 거친 천으로 만들겠다. 여호와의 종의 노래 삼. 주 여호와께서 나에게 제자들의 혀를 주셔서 지친 사람에게 말로 용기를 북돋을 줄 알게 하셨습니다. 아침마다 일깨우셨습니다. 나의 귀를 일깨우셔서 제자들처럼 듣게 하셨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열어주셨고 나는 거스르지 않았습니다. 뒤로 물러나지도 않았습니다. 나를 때리는 사람들에게 나의 등을 내주었고 나의 수염을 잡아뽑는 사람들에게 나의 뺨을 내주었습니다. 나의 얼굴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수치와 침뱉음을 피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와주십니다. 이런 까닭에 나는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이런 까닭에 내가 내 얼굴을 부싯돌처럼 만들었습니다. 내가 창피당하지 않을 것을 내가 알았습니다. 나를 올바르다 하시는 하나님이 가까이 계십니다. 누가 나와 다투겠습니까? 함께 맞서봅시다. 누가 내 재판 상대인가요? 나한테로 나오기 바랍니다. 보세요. 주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십니다. 누가 나를 죄 있다 하겠습니까? 보세요. 그들은 모두 옷처럼 낡아질 것입니다. 어쩜 나방이 그들을 먹어버릴 것입니다. 여호와 이름을 의지하라. 여러분 가운데 누가 여호와를 두려워하나요? 여호와의 종의 목소리를 듣나요? 어둠 속을 걷고 있어서 자신에게 아무 빛도 없는 사람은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도록 하세요. 자신의 하나님께 기대도록 하세요.
보라, 너희가 모두 불을 피웠구나. 불화살에 불을 붙였구나. 가라, 너희 불 속으로. 너희가 불 붙인 불화살을 들고서 내 손에서 너희에게 나간 것은 이러하다. 곧 너희가 고통스러운 곳에 누울 것이다. 이사야 오십일 장. 시온의 광야를 에덴처럼. 내 말을 들어라. 공의를 뒤쫓아가는 사람들아, 여호와를 찾는 사람들아. 보아라, 바위를, 그 바위에서 너희가 잘려나왔다. 보아라, 우물의 굴을, 거기서 너희가 깨뜨려져 나왔다. 보아라, 아브라함을, 너희 조상이다. 보아라, 사라를, 그가 너희를 낳았다. 한 사람 아브라함을 내가 불러냈다. 그에게 복을 내려 자손이 많아지게 해 주었다. 참으로 여호와께서 시온을 위로하셨습니다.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을 위로하셨습니다. 시온의 광야를 에덴처럼 만드셨습니다. 시온의 거친 땅을 여호와의 동산처럼 만드셨습니다. 즐거움과 기쁨이 그 안에 있습니다. 감사 찬양과 악기 소리도 납니다. 나의 말에 주의를 기울여라. 나의 백성아, 나의 나라야, 나에게 귀 기울여라. 가르침이 나한테서부터 나갈 것이기 때문이다. 나의 정의가 민족들의 빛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얼른 그렇게 하겠다. 나의 공의가 가까워졌다. 나의 구원이 나갔다. 그래서 나의 두 팔이 백성들을 심판할 것이다. 바닷가 사람들이 나를 애타게 기다리고 나의 팔에 힘을 걸 것이다. 하늘로 너희 두 눈을 들어라. 아래로 땅을 바라보아라. 하늘이 연기처럼 갈기갈기 찢어지고 땅이 옷처럼 낡아질 것이다. 땅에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죽을 것이다. 그러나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을 것이고 나의 공의는 깨뜨려지지 않을 것이다. 나의 말을 들어라. 공의를 아는 사람들아. 나의 가르침을 마음에 둔 백성아. 사람의 모욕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헐뜯는 말에 겁먹지 마라. 옷좀 나방이 그들을 옷처럼 먹어버릴 것이고 벌레가 그들을 양털처럼 먹어버릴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고 나의 구원은 대대로 있을 것이다. 시온은 여호와의 백성이다. 깨어나십시오, 깨어나십시오. 힘을 옷으로 입으십시오. 여호와의 팔이여. 깨어나십시오. 옛날처럼 아주 오래전 시대처럼. 그 팔이 아니십니까? 라합을 베어 조각낸 것이, 바닥 괴물을 푹 찌른 것이 그 팔이 아니십니까? 바다를 크고 깊은 물을 말린 것이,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서 주님이 되사신 사람들을 건너가게 한 것이 여호와께서 빼내신 사람들이 돌아올 것입니다. 기뻐 외치며 시온으로 올 것입니다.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을 것입니다. 즐거움과 기쁨이 그들을 따라잡고 슬픔과 한숨은 달아날 것입니다. 내가 바로 내가 너희를 위로한다. 너는 누구길래 죽을 인간을 두려워하느냐? 풀처럼 사라질 인간을 두려워하느냐? 네가 잊어버렸구나. 여호와를, 너를 만든 하나님, 하늘을 펼치고 땅의 기초를 놓은 하나님을 잊어버렸구나. 너는 종일 끊임없이 무서워하는구나. 압박하는 사람의 노여움을. 그런 너를 노리고 있다가 멸망시키려 한다. 그러나 그 압박하는 사람의 노여움이 어디 있느냐? 사슬에 묶여 구부러진 사람들이 빨리 풀려날 것이다. 그가 죽어서 구덩이로 내려가지 않을 것이다. 그의 양식이 모자라지 않을 것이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다. 바다를 거칠게 하여 큰 물결이 출렁이게 한 하나님이다. 전능한 여호와가 그 하나님의 이름이다. 내가 나의 말을 너희 입에 넣어두었고 나의 손 그늘로 너를 덮어주었다. 내가 하늘을 심었고 땅의 기초를 놓았다. 시온에게 말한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예루살렘아, 일어나라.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일어서세요. 그대 예루살렘. 그대가 여호와의 손에서 여호와의 노여움의 잔을 마셨군요. 비틀거리하는 잔을 그대가 다 마셔버렸군요. 예루살렘이 낳은 모든 자식 가운데서 예루살렘을 이끌어줄 자식이 없군요. 예루살렘이 키워낸 모든 자식 가운데서 예루살렘의 손을 붙잡아줄 자식이 없군요. 두 가지 일이 그대에게 닥쳤군요. 누가 그대와 함께 슬퍼할까요? 멸망과 파괴, 굶주림과 칼, 누가 그대를 위로할까요? 그대의 자식들은 정신을 잃었군요. 모든 길모퉁이에 누웠군요. 그물 속의 오릭스 같군요. 그들에게 여호와의 노여움과 그대의 하나님의 꾸중이 가득했군요. 이러므로 이 말을 들으세요. 불쌍한 여자인 그대, 포도주 아닌 것으로 취한 여자인 그대. 그대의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백성을 위해 다투시는 그대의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비틀거리한 그 잔을 너희 손에서부터 거두겠다. 잔, 곧 나의 노여움의 잔을 네가 더는 다시 마시지 않을 것이다. 너를 괴롭히는 사람들의 손에 내가 그 잔을 두겠다. 그들이 바로 너에게 말했지. 몸을 굽혀라. 우리가 너희 위로 지나가도록. 그래서 너는 너희 등을 땅바닥처럼 지나가는 사람들이 밟는 길거리처럼 만들었지. 이사야 오십이 장.
예루살렘이 자유를 되찾을 것이다. 깨어나라, 깨어나라. 너희 힘을 옷으로 입어라, 시온아. 너희 화려한 옷을 입어라, 예루살렘아, 거룩한 도시야. 할례받지 않은 사람과 깨끗하지 않은 사람이 더는 다시 너희 안으로 들어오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먼지를 떨어버려라, 일어서라. 사로잡혀 와 있는 예루살렘아, 너희 목의 사슬을 벗어버려라. 사로잡혀 와 있는 딸 시온아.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값없이 팔려갔으니 너희가 돈 없이 자유를 되찾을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나의 백성이 처음에는 이집트로 내려가서 거기서 이주민으로 살았다. 그런데 끝에는 아시리아가 그들을 억눌렀다. 이제 여기에 나한테 무엇이 있느냐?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나의 백성이 값없이 잡혀갔고 그 통치자들이 울부짖는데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나 이름이 종일 끊임없이 모욕당하는데 이러므로 나의 백성이 나의 이름을 알게 될 것이다. 이러므로 그날에 알게 될 것이다. 나야말로 나 여기 있다 하고 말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얼마나 사랑스러운가요? 기쁜 소식을 알려주는 사람의 발은 그 발이 산 위에 있습니다. 그는 평화를 널리 알립니다. 좋고도 기쁜 소식을 알려줍니다. 구원을 널리 알립니다. 시온에게 말합니다. 그대의 하나님이 임금으로 다스리신다. 그대 시온의 파수꾼들의 소리로군요. 그들이 소리를 높이는군요. 함께 기뻐 외치는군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 그들이 서로를 마주하고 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유쾌하게 함께 기뻐 외치세요. 예루살렘의 폐허들이여. 여호와께서 자신의 백성을 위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을 되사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자신의 거룩한 팔을 드러내셨습니다. 모든 민족의 눈앞에서요. 땅의 모든 끝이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볼 것입니다. 떠나세요, 떠나세요. 거기서 나가세요. 깨끗하지 않은 것은 만지지 마세요. 나가세요. 그 가운데서 스스로를 깨끗하게 하세요. 여호와의 그릇들을 메고 옮기는 여러분, 참으로 여러분이 서둘러 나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달아나듯이 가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앞에 여호와께서 가시고 이스라엘 하나님이 여러분의 뒤쪽에서 호위 부대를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종의 노래 사. 보라, 나의 종이 잘 될 것이다. 높아지고 들어올려지고 매우 고귀해질 것이다. 많은 사람이 그를 보고서 소스라치게 놀랐지. 그처럼 그의 모습은 사람 같지 않게 일그러져 있었고 그 생김새가 인간 같지 않게 되어 있었다. 그처럼 그가 많은 민족이 놀라워하게 만들 것이다. 그를 보고서도 임금들도 입을 다물 것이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것을 그들이 보았기 때문이다. 들어본 적이 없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다.